네, 요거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나무 두 개를 쓸 거거든요. 요거는 아까 금방 깎은 거고요. 네, 요거는 이제 깎을 겁니다. 길이는 같은 거고요. 같은 나무예요. 같은 나무에 한쪽 이쪽이랑 그 반대쪽, 반대쪽인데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면은 에, 저 오른쪽 끝이 높죠. 그리고 왼쪽 앞에가 또 높아요. 자, 한국의 육송, 그러니까 조선 소나무들은 전부 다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네, 무조건 이렇게 돕니다. 반대로 도는 나무는 남반부, 그러니까 수입 소나무 중에, 수입 목재 중에 뭐 뉴질랜드나 뭐 그런 데 거는 반대로 돌아갑니다. 반대로. 그리고 어, 우리나라 중에서도 반대로 도는 나무가 있기는 하다고 들었기는 했는데, 아무튼 육송은 다 이렇게 까집니다. 이렇게 까지는데 저기 오른쪽 끝에, 뒤쪽에 저기 먼 쪽에 오른쪽 끝에를 싹 깎아 가지고 좀 낮추고, 그 여기도 여기 여기 여기도 깎아서 낮추고, 그렇게 해서 예, 약간 일자 비슷하게, 완벽하게 일자를 맞출 수도 있는데 그럼 너무 많이 깎아야 돼서 한번 일자 비슷하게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다시 깎을게요. 잠시만요. 네, 깎고 있고요. 보세요. 자, 요쪽을 깎고 요쪽을 전체적으로 깎아서 여기 두께보다 여기 두께가 두껍습니다. 네, 이렇게 깎아 내렸죠. 그리고 반대편도, 네, 반대편도 이렇게 깎아 내렸어요. 자, 이렇게 깎아 내렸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제 여기 안 깎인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여기가, 여기가 전체적으로 두, 두꺼워집니다. 예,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깎을 때 이렇게 면을 잡으면서 대략 같은 높이로 스무스하게 쓱 깎아 갖고 이제 그렇게 마무리합니다. 예, 덥네요. 지금 시간이 네 시간 넘었는데 아주 매우 덥습니다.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네, 깎았어요. 보세요. 여기 뭐 손대패로 나중에 살살 시하게 하든지 하고 대충 전기대포 실실 밀었습니다. 이렇게 쭉 깎았습니다. 이게 이제 정확하게 수평을 잡을 수도 있거든요. 정확하게 잡을 수도 있는데 이게 정확하게 안 잡은 이유가 어차피 뭐 구조재로 쓸 것도 아니고 요렇게 보면은 거의 수평이 수평 비슷하죠? 예, 수평 비슷합니다. 확 까진 느낌은 없어요. 예. 이게 먹쳐서 깎으면은 진짜 깨끗하게 깎을 수 있어요. 일자로 완전 수평으로. 그렇게 하지는 않았어요. 뭐 어차피 천장에 지붕에다가 걸 거라서 크게 뭐 신경은 안 썼습니다. 결이 괜찮죠? 인테리어 목재로 쓰기는 뭐 제법 괜찮아 보입니다. 이렇게 살살 깎아서 오늘 이제 공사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조명 박아 갖고 이제 물건 한번 만들어 봐야죠. 아, 덥네요. 아, 참 덥습니다. 오늘 날도 덥고. 아, 이거 무겁던데, 이거 들라니까 힘들던데. <laughs> 아무튼 이렇게 네, 산신령이었습니다. 구독자분들 송이 딸라마지 깡깡 멀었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그동안에 너무 한 번도 뭐 중간에 인사라도 한번 드리고 해야 되는데 그게 못 해가지고 뭐 제가 잘하는 거, 잘했던 거 그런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찍어봤고요. 음, 제 꿈은 음, 이런 거예요. 그냥 촌에서 조금 좀 그냥 그냥 살고 뭐 요런 거나 뭐 깎아 가지고 뭐 취미생활이나 좀 하고 낚시나 좀 하고 뭐 친구들 오면 고기나 구워 먹고 하는 그게 제 꿈이에요. 여기는 뭐 저희 아버지 농장이고요. 아버지처럼 이렇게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버지가 여기 가시오가피를 처음에는 심으셨다가 지금은 뭐 대추나무도 있고 오디도 있고 오미자도 있고 뭐 당귀도 심어놨네요. 아, 당귀가 아니고 저 황기. 그리고 뭐 체리나무도 몇 그루 있고 엄나무도 심었고. 아버지는 여기로 매일 출근을 하십니다. 아, 저도 아버지 나이가 되면 요런 데로 출근하고 싶어요. 뭐 좋지 않습니까? 예, 하늘도 파랗고 뭐 오늘은 조금 구름이 있긴 한데 하, 이런 데 살면 안 괜찮겠습니까? 저는 요런 데 사는 게 꿈이에요. 예. 근데 여기는 뭐 계곡이 좋다든지 뭐 그렇지는 않고요. 그냥 그냥 너른 밭이에요. 밭이고 그냥 밭에서 아버지 소일 삼아 농사 지으시고 그렇게 뭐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네, 보내고 계시다는 말이 적절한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저도 고추 요만큼 심어가지고 <laughs> 나중에 저도 이렇게 하고 싶어요. 고추 몇 포기 안 되죠. 이거 한 가족이 일 년 내내 먹습니다. <laughs> 제법 많이 열립니다. 가지는 세 포기만 하면 또 충분하고요. 네. 제 꿈이 이런 데에서 그냥 뭐 유유자적하면서 사는 거예요. 저도 그동안에 어, 은퇴 이후 뭐 은퇴를 위해서 열심히 에, 돈도 벌고 열심히 한번 살아볼랍니다. 네, 좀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제 꿈이 뭐 구독자 여러분들 초청해서 이제 제 공간에서 같이 고기도 구워 먹고 소주도 한잔 먹고 그런 게 제 꿈이에요. 네. <laughs> 아무튼 구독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그 인사드렸고요. 여러분들하고 또 즐겁게 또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산신령이었습니다. 빠이빠이, 안녕.